오늘 이 시간 함께 살펴볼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 첼렘대로 사람 아담이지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어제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히브리어 첼렘은 신의 형상을 만든 신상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신 자체를 말하는 단어가 형상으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명사 첼렘입니다. 하나님과 똑같이 하나님 자신으로 만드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신적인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제 읽었지만 오늘 다시 한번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신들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지만 사람은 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의 모양으로 첼렘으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 첼렘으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모양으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명사는 데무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이 데무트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성찰하는 시간 가져보기를 원합니다. 데무트는 일반적으로 닮았다는 뜻으로 이해를 하고 번역을 합니다. 그런데 데무트가 가진 본질적 의미는 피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기의 형상, 첼렘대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사람을 하나님과 같은 존재, 신적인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뜻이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기의 모양, 데무트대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피로 창조하셨다는 뜻이 되어집니다. 피는 생명의 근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모양, 데무트, 즉 피로 창조하셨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의 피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피는 히브리어로 담입니다. 이 담이라는 히브리어에서 만들어진 단어가 사람으로 번역되어진 아담입니다.
아담은 붉은 흙으로 이해한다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아담은 붉은 흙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붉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피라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붉은 것은 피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히브리어 아담은 붉은 흙에서 만들어진 존재가 사람이다 라는 뜻이기보다는 피가 있는 존재라는 의미이고, 결론적으로 아담을, 사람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것이 아담, 히브리어가 가진 의미입니다. 히브리어 데무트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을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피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사람이 되셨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의 말씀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하물며 영원한 성령을 힘입어 자기 몸을 흠없는 제물로 삼아 하나님께 바치신 그리스도의 피야말로 더욱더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죽은 행실에서 떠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않겠습니까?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모양, 데무트, 하나님의 생명으로 피로 창조된 아담, 사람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신적인 존재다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내가 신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신적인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회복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 아담에게는 하나님의 모양, 데무트, 피와 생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셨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피, 데무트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나 자신을, 다른 사람을 귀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자신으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우리를 신적인 존재로 만드셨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 데무트, 하나님의 피를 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오셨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 안에 있음을 믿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